You know it still hurts a little bit, but not that much. 'Cause if you want somebody else, who am I to judge? I've been thinking about you all the time, but that's alright. I'm starting to get used to it, think I'll survive. I met you in the summer, when you left it was cold. Said we loved one another, guess that we were wrong. I met you in the summer, our love was out of control. I've been going crazy.
여기가 제가 카우치 서핑했던 곳이에요. 천장이 굉장히 이뻤죠. 안에는 이렇게 생겼고요. 네. 돌길 별로 생각보다 안 힘들어요. 힘드네. <laughs> 아니, 별로 안 힘들어. 생각보다 안 힘들어요. 이렇게 잘 가면은 괜찮아요. 오히려 아까 배낭 없는 것들 막 들고 다니니까 힘들더라고요. 저는 배낭 안 돼요. 아주 가끔씩 이런 도로도 있어요. 예! 아니야, 끝났어. 벌써 끝나면 어떡해? 그래도 이런 도로가 있으니까 편하게 갑니다. 아, 잠깐 눈만 붙이고 나간다는 게 살짝 잤더니 11시예요. 물론 9시였긴 했지만 <laughs> 그리고 계속 졸려요. 그래서 그냥 자려고요. <laughs> 내일 아침부터 다니려고요. 네, 아직 시차를 완벽하게 적응 못했어요. 안녕. 저는 이 밤에 이 베키오 다리를 보러 왔습니다. 어떤가요? 밤의 베키오 다리?
You know it still hurts a little bit, but not that much. 'Cause if you want somebody else, who am I to judge? I've been thinking about you all the time, but that's alright.
여기 밤에 진짜 이뻐요. 역시 이탈리아는 밤이죠. 근데 시차 때문에 맨날 밤에 잤거든요, 일찍. 오늘 조금 시차에 적응해서 이렇게 나와 볼 수 있습니다. 또 더 보여드릴게요. 뒤에 버스킹 보이시나요? 진짜 로맨틱하고 감동입니다. 이거 굉장히 참신하죠? 이렇게 바퀴가 있어서 어디든지 쉽게 갈 수 있는 거죠. <laughs> <laughs> 예? 뭐라는 거야? 밤에 보니까 또 다른 느낌이에요. 또 좋아요, 또 좋아. 밤에 와서 꼭 보세요. 짜자잔. 이렇게 보면 안 보이지? 짠. 그러니까 이탈리아의 이런 건물들은 낮이랑 밤에 보는 거랑 느낌이 달라요. 근데 이렇게 중심부에 있어서 낮에도 볼 수 있고 밤에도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짠! 멋있죠? 그리고 사람들도 많지 않아서 더 좋아요. 예, 이게 조토의 종탑인데 내일이나 내일 모레 오를 거예요.
If I could see you again,
이게 지금 피렌체의 한 가로등이거든요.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웃겨요. 뭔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있는 자세 같지 않아요? 웃겨. 웃겨, 웃겨. 지금 어떤 상점에 들어왔는데 여기 신기한 거 진짜 많아요.
이게 뭐야? 되게 독창적이죠? 뭐야, 막 저렇게 움직여요? 뭐야? <laughs> 여기 진짜 뭐야? <laughs> 이거 뭔가요? 오, 와, 보이시나요? <laughs> 별게 다 있네? 어머, 칼도 이렇게 생겼어.
Lifeless.
이거 완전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그런 배우들이 낄 것 같은 반지들이에요. 와, 보이시나요? 이거 완전 장난 아닌데? 이 반지 진짜 특이해요. 저런 거 같은 거, 저런 거 같은 거 저 안에다가 뭐 약간 뭐 아무튼 뭐 그런 거 넣어가지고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죠. 근데 이런 반지가 위험할 수 있어요. 왜냐면 저기에다가 뭐 이상한 약 같은 거 넣어서 이렇게 타는 거지. 이거 완전 위험한 반지예요. 범죄에 악용될 수 있는 반지인 거지. 어? 조심하세요. 이런 반지를 <laughs> 갖고 다니는 사람들을. <laughs> 장난입니다.